안녕하세요. 남영비비안이 거래량 실린 장대 음봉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전까지 무시무시하게 상승을 했죠. 이게 몇 연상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날 상승하기 직전에 이렇게 이 가격대를 뚫어주면서 거래량도 좀 터졌죠. 매집이라고 볼 수 있겠죠. 가기 전에 이렇게 딱 가격을 여기까지 설정해 놓고 그 다음날부터 이제 랠리를 시작했는데 점상 한번 가고 그 다음 상 이제 3연상, 4연상, 5연상, 6연상. 그래서 6연상을 갔습니다. 이게 말이 안 되는데 실제로 말이 되게 그런 사례가 생겨버렸습니다. 그래서 6연상이면은 지금 7,000원에서부터 이렇게 40,000원까지 찍었으니까 거의 6배 정도 상승을 한 겁니다. 그래서 단기간에, 그것도 최단기간에 가장 빠르게 올라갈 수 있는 상을 쳤고요. 이런 거는 이제 합리적 의심이 들긴 하지만 아무튼 그래서 여기 이제 밑꼬리 달렸으니까 살 수 있는 사람이 있었겠죠. 사고 나면은 그때부터 진짜 간 떨리는 이제 연상의 꿈 같은 날들을 이제 보낼 수 있었을 테고요. 근데 이게 또 주식 투자가 실제로 어려운 게 이 상이 언제 풀릴지를 또 모르니까 그것도 불안합니다. 보면은 아래꼬리가 이렇게 달려 있죠. 그러면 이게 음봉의 모습을 보여주는 시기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때 아 이게 이제 여기서 끝나나 싶어서 불안해서 파는 사람도 있었을 테고, 다음날도 역시 아래꼬리가 달리죠. 이 아래꼬리가 달릴 때 또 털릴 수가 있고, 여기도 마찬가지 아래꼬리 있고, 여기도 아래꼬리가 다 있죠. 그래서 여기도 이제 마지막에 낚일 수가 있는 게 아래꼬리 달렸으니까 이때 여기서 사자 해서 사는 사람도 분명히 있었을 겁니다. 이때 왜냐면 아래꼬리 잡으면은 계속 상한가를 가졌으니까. 근데 매수를 하니까 계속 떨어져 가지고 여기까지 내려왔습니다. 7월 26일 비비안 브랜드가 수익성이 악화되면서 경영권 매각 추진설이 언론 보도되었습니다. 최대 주주 문의 결과 구체적으로 결정되거나 확정된 사항이 없다고 합니다. 경영권 매각으로 새로운 경영진에 대한 기대감이 반영되어 상승하게 됩니다. 남영비비안은 국내 토종 속옷 브랜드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엊그제인가요? 이제 속옷 기업들이 상한가를 갔었죠. 당일 이제 남영비비안 모습입니다. 일봉상으로 봐도 남영비비안은 합리적 의심을 할 수 있는데 오히려 더 알고 그래서 더 잘 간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매수를 하시는 분들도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급등주죠. 그리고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몇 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그런 급등주인데 아무튼 어마어마하게 또 갔고요. 또 하락할 때는 또 무섭게 하락을 했습니다. 이제 분봉으로 다시 돌아와서 보면은 이날도 상한가를 갔죠. 그래서 이전과 똑같이 이제 7연상을 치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었겠죠. 여기도 다시 도달을 했었고, 그런데 이제 폭탄 돌리기죠. 마지막에는 7연상이 끝이었습니다. 그래서 뭐 4연상, 5연상, 6연상까지는 이제 수익을 볼 수 있는데 7연상은 이제 폭탄의 마지막이었던 겁니다. 그래서 상한가가 풀리고 이렇게 하락을 했는데 상한가가 지금 두 번 풀렸죠. 그래서 처음에 풀리는 때 보고 그 다음 풀릴 때 여기를 먼저 보고 상한가 풀리는 걸 보겠습니다. 1시 42분으로 왔는데요. 기존에 상한가 도달했다가 다시 떨어졌죠. 이런 상태고 하락하기 이제 얼마 안 남은 그런 구간입니다. 그래서 체결강도는 상한가를 갔음에도 97%입니다. 매도세가 더 많았다는 거죠. 그래서 상 마감했을 때 힘보다 매도가 나오는 게 더 많았기 때문에 체결 강도가 지금 상승을 했음에도 지금 29%에 올라와 있음에도 체결 강도가 낮은 걸 알 수 있습니다. 이 말은 이제 원래는 등락률이 높을수록 체결 강도는 100보다 높아야 되거든요. 왜냐하면 위로 사는 매도세가 많아야지 등락률이 높아지는 거거든요. 근데 남영비비안은 가격이 올라와 있음에도 체결 강도가 지금 96인 거는 누군가 이제 털었다라고 판단할 수 있는 그런 근거가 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딱 봐도 이상하잖아요. 분명히 등락률은 27%, 28%인데 매도세가 더 많았다 라는 게 되니까. 그래서 이제 급락을 하게 되고요. 떨어질 때는 이제 이런 종목 같은 경우에는 6연상, 그다음에 지금은 이제 7연상 가격까지 올라왔었기 때문에 떨어질 때는 또 진짜 무섭게 떨어지기 때문에 조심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진입을 한다고 하더라도 정말로 이제 버려도 될 정도의 소액 돈으로 들어가는 게 재미를 보기 위해서 하는 게 좋고, 나의 소중한 돈은 많이 급등한 상태인 종목에 들어가기에는 아깝죠. 그래서 항상 이제 급등을 많이 한 종목들은 조심조심 해야 되고, 차트상은 또 이제 팁을 또 하나 알려드리면은, 특히 이런 부분이 좀 집중을 하기 좋은데, 제가 조금 보면은 이렇게 고점이 이렇게 완만하게 약간 타원을 그리면서 이렇게 내려가잖아요. 이런 거는 이제 힘이 없기 때문에 계속해서 조금 조금씩 팔기 때문에, 아래로 팔기 때문에 이런 모습이 나오는 겁니다. 이거는 시세가 약하다는 걸 나타내는 표시이기 때문에 이럴 때는 절대로 보유를 해서는 안 되고요. 폭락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차트 흐름입니다. 그래서 조정을 잘 거칠 때는 이런 등락은 또 그렇게 나쁘지 않거든요. 근데 이렇게 줄줄줄 흐르는 듯한, 더 위로 가격이 상승하지 않고 고점이 계속 낮아지는 거는 상당히 안 좋은 모습입니다. 다시 장 초 10시쯤 와서 상한가 처음 도달하는 순간입니다. 도달하고서 풀렸죠. 그때 호가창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최강도가 이제 107이죠. 그래서 이게 정상인데 위에서 매도세가 많이 나왔기 때문에 최강도가 이제 떨어진 상태가 됐었죠. 그래서 물량이 없네요. 이거 다 해도 지금 10억이 안 되는데 10억 조금 넘나요? 물량이 거의 잠긴 듯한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렇게 해서 조용히, 상당히 조용히 가는 듯한 모습입니다. 그래서 상을 이제 마감을 하게 되고요. 한번 풀렸습니다. 그리고 몇 번 이제 터치를 좀 더 하겠죠. 저는 이전에 남영비비안 상한가 가는 호가창을 못 봤기 때문에 아마 남영비비안을 관찰하셨던 분들은 이 상한가랑 이전의 상한가랑 그 흐름이 뭔가 다르다는 것을 이제 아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처음 이제 점상 말고 상한가 갔을 때 호가창을 불러와 봤습니다. 7월 25일 날이고요. 이날 이제 가격이 상승해서 상한가를 가는 첫날입니다. 점상이 끝나고 그 다음 상승하는 이제 세 번째 상한가인가 그럴 거예요. 그래서 아까 호가창이랑 한번 비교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확연하게 다르죠? 체결 강도도 지금 180이고 한번 풀렸습니다. 아까는 체결 강도가 거의 108이었죠. 근데 초반 상한가 갈 때는 체결 강도랑 이 호가창 세기가 다르다는 것을 이제 알 수 있습니다. 좀 더 활발하고, 아까는 당일이죠. 당일 이제 상한가 갔을 때 호가창인데 조심조심하면서 조금 조금씩 사들였는데, 이 당시에는 7월 25일이니까 좀 전이죠. 많이.
상한가를 갈 때 위로 시장가 매수세가 강하게 세게 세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또 다음날 상한가 갈 때 호가창입니다. 그래서 2시 59분이고요. 분봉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생겼고요. 이런 상태고, 채광도가 99%네요. 그래서 조정할 때 많이 팔았는지, 이게 이제 반례가 돼가지고 이제 항상 이제 채광도가 맞지는 않는 걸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확실한 거는 이제 상한가 갈 때 오늘이 아닌 그 전에 상한가들은 확실히 위로 쏘는 매수세가 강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한번 풀렸고요. 위로 살 때 거침없이 그냥 시장가로 이 호가들을 쓸어가죠. 그리고 좀 이따가 이제 다시 한번 위로 상승이 되는데 당겨서 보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또 잡아먹을 때는 또 순식간에 잡아먹겠죠. 그래서 이제 상 마감을 하는 장면이고요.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우리가 본 게 이제 처음에 본 게 이제 여기 상한가 도달할 때, 그 다음 여기랑 여기 두 곳을 다 봤습니다. 그래서 가장 센 게 첫 번째 여기 상한가가 위로 엄청나게 빨리 샀고, 여기서부터는 진짜 천천히 차근차근 올라간 게 특징이었습니다. 이상으로 살펴봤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남영비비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